아니, 자존심이 달린 문제인데요, 이것은.
소바. 아, 이거 김밥 대전.
네. 각자 고장에서의 맛집.
오, 고장김밥.
맞지? 어, 딱 다섯 개네, 근데.
고장김밥, 고장김밥.
자부심이.
네, 들켜서는 안 돼.
절대 나의 선물을 들켜서는 안 돼. 절대 실망한 표정을 짓지 마. 가위보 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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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나 남는 거.
코카콜라 맛있지. 펩시는 더 맛있지.
야!
땄! 어?
어, 뭐야?
공원수.
어?
아닌데? 아, 그럴까? 아, 그냥 보자. 진짜 그냥 오픈을 하자.
지금 지금?
어.
아, 따라따따 따라따따 따. 우와! 이야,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내가 좋아하는 문양이야. 내가 너무 우와, 우와, 이야, 이건 와, 이거 이거 팔도시 아니야? 이야, 나 이거 야, 난자여라. 어렵게 도매났자 인정이 나갔다요. 와, 오, 결국 어, 나는 하우스에서 일하는 사람처럼 아, 주인을 찾아갔네. 결국 이래짐을 하게 되었네. 오, 나 이거 어, 아, 따라라라.
나는 규모가 좀 세게 보이.
<laughs>
너무 좋잖아.
와, 너무 좋잖아. 정말 쓸데. 와, 우와, 너무 좋잖아. 우와, 우와, 너무 좋아. 발박수 쳐. 우와, 너무 자, 자,
아니, 너무 애기, 애기용인데?
아, 이거 열 수 있어.
어, 잘 어울려.
어, 이뻐.
어.
아주 좋구만.
다행이다.
아주 그냥.
내가 안 뽑아서 다행이다.
와.
와.
아, 와, 어느 어느 공주, 어느 성에 있는 공주인지 모르지만 아름다우십니다.
아. 일단 안 속아.
아, 안 도, 아, 어?
목도리 준 겁니까?
당첨 안 된 거죠?
아, 어,
아니, 거꾸로.
브로치가 메인이지, 사실.
바풀 브로치, 오, 나이스.
아.
춘이 옷이구나. 용하죠.
그러니까.
어, 아니 맞는데? 어?
어?
오, 어, 에, 에. 오, 오, 정말 승자. 오야지. 극장판을 찾아라.
극장판 애들 있다고? 얘가 극장판. 아, 금사자 시키. 이, 시, 이 시키, 이 시키. 벌써부터 이래.
그냥
그래.
넘어 넘어지면 지는 걸로 한 것도 괜찮아.
나야?
여기.
아.
떨어지면 주스라.
오.
떨어 떨어뜨리면 마이너스 일.
계산한다는 거 아니야?
아니 씨. 어? 이건 떨어져.
이거 너가 떨어뜨린 거 아니야?
이건 이건 여기 너 여기다. 너 마이. 아, 미안합니다. 어?
죽고 싶니?
잘가 잘 가요. 빠이빠이 바이 再见 바이 再见. 어?
좋아 좋아.
헐.
안 미끄러지?
어! 아! 권 사장님, 권 사장님. 벌칙 벌칙 받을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군.
생일 축하합니다 있네.
안기 잘 가, 잘 가라.
<laughs> 거의 잘 가라.
안기 잘 가, 잘 가라.
한기 잘 가라.
안전하게 미국 가서 행복하게 또 만나.
불어주세요. 행복해라, 안기양.
예! 혹시 마법 에너지에 관심 있으세요? 해버리는 거지.